저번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그 시험, 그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 시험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여 시험했기 때문에 아마 가장 강력한 필살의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시험은 하나님도 인정하고 마귀도 인정하는 인간을 무너뜨리기 가장 좋은 아주 시험의 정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께서 사십 일을 굶으셨습니다. 배가 고픈 그 육체의 욕망이 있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육체의 욕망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고파 죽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이 빙빙 돌고 아주 성격이 예민해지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 돌로 빵을 좀 만들어 먹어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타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 욕망을 채우라는 것은 아닙니다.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시험을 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마귀도 예수님을 처음 만나자마자 같은 내용으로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말고 네 멋대로 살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을 버리라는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중요합니다. 사람이 돈도 먹을 것도 없이 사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결국 먹는 것으로 영의 생명을 잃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사람들은 먹는 것에 혹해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은 이에 실망하여 사람들을 피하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지 부자가 되고 싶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직 기도 제목이 사업이 잘 돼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뿐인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폭리를 취하며 환전해주는 사람들과 재물을 파는 사람들의 상을 엎어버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기도하면 영안이 열려 시험 문제 답이 다 보일 것 같아서입니까?
아니면 부자가 되고 싶어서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신앙과 타협하십니까? 부자가 되면 예수를 잘 믿을 것 같죠. 시험에서 일 등을 하면 예수를 잘 믿을 것 같죠. 애인이 생기면 교회를 열심히 나올 것 같죠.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성경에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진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심히 근심하다가 결국 예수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슬프게도 이 돈 때문에 범죄하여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교회들이 적지 않습니다. 반대로 돈도 빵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굶지 않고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광야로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를 탈출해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먹을 빵도 마실 물도 갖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이끌고 광야로 들어갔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아남았습니다. 마귀는 먹고 사는 문제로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귀에게 속아서는 안 되고 단호하게 외쳐야 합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빵은 육신의 양식이지만 말씀은 영의 양식입니다. 육신의 배를 부르게 하는 것보다 우리의 영이 주리지 않도록 끊임없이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곧 하나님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어 우리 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육체의 욕망은 달콤합니다. 그것 때문에 신앙을 타협하도록 마귀는 늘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주리지 않게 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축복합니다.